여기가 차라리 제일 베스트인데 맞지?
응.
그나마 깨끗하니까. 나도 그 생각을 했거든. 나도 여기저기 다니는 거 조금 지겹거든?
응.
<laughs> 근데 <laughs> 어쩔 수 없이 하고 있어.
왜 어쩔 수 없이 해?
어? 어?
그 궁전이 그 궁전이 그 궁전 같아.
어쩔 수 없이 안 해도 돼.
그치, 거의 비슷비슷하잖아요.
그래서 그러는 거야.
피디님이 어제도 그랬어.
응. 응.
그렇게 이렇게 안 다녀도 된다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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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냥 쉬고 싶으면 쉬고 하면 된다고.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.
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온 김에 우리가 남는 건 사진이고 또 그걸 보면서 또 기억할까 봐 그러는 거지 뭐.
사실은 그 말만 안 했으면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영식님이 나도 뭐 힘들다. 똑같은 것만 봐서 나 너무 힘들다. 아니 이렇게 똑같은 것만 봐서 힘들면 안 보면 되잖아. 우리 계속 비슷한 것만 보고 이러면 다른 거 보면 되잖아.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면 힘들어도 와서 우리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뭐 아자 뭐 이러시는데 약간 이분은
방송을 하다 생각하죠. 그래.
방송을 하고 싶은 건가?
서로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.
서로 똑같.
방송이다 보니까 요런 저런 씬을 많이 담고 싶은 게 있어.
그래, 맞아.
우리가 할 수 있으면은 최대한 하자. 그게 방송에도 좋아. 내가 잘 서포트할게. 힘내보자. 간발해.